안녕하십니까, 오성부동산입니다. 여기는 가평읍에 위치한 조용한 시골 마을입니다. 저기 보이는 집이 오늘 소개해드릴 전원주택입니다. 집 앞에는 작은 개울이 흐르고 있는데 너무나 깨끗하고 물이 너무나 좋아서 가족끼리 와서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그런 곳이 소로되어 있습니다. 이 집은 외곽서부터 엘이디 등으로 설치가 되어 있어서 아주 밤 야경이 정말 아름다운 집입니다. 지금 이곳은 주차 공간입니다. 여기는 차를 네 대 내지 여섯 대까지 댈 수 있는데 주변에 또 넓은 장소가 많아서 차는 얼마든지 댈 수 있습니다. 이제 주차장에서 돌계단으로 이제 올라가겠습니다. 이 전원주택은 대지 면적이 이백팔 평이고 건축 면적이 삼십 평입니다. 집 옆에는 잔디마당이 되어 있고 그 밑에 쪽으로는 텃밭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주변에 엘이디 등으로 해서 야간에는 너무나 아름답게 꾸며진 곳입니다. 건물 앞에는 데크형 테라스로 휴식 공간이 아주 널찍하게 되어 있습니다. 지금 이 저 서 있는 데가 데크에 서 있는데 이 건물은 정남향을 향해 있습니다. 오늘 미세먼지가 있어서 앞 조망이 제도 흐리게 나오는데 평상시 좋을 때는 너무나 전망이 좋고 주위가 아주 너무나 아름다운 곳입니다. 자, 이제 집 안을 보시겠습니다. 건물 내부에는 방이 세 개고 화장실이 두 개입니다. 여기는 거실인데 정남향집이다 보니까 빛이 정말 잘 들어옵니다. 기역자식 주방인데 인덕션도 설치되어 있습니다. 여기는 주방 뒤편인데 다용도실이 아주 넓게 되어 있습니다. 이곳은 거실 화장실입니다. 이곳은 안방인데 화장실이 별도로 있습니다. 여기는 첫 번째 작은 방입니다. 여기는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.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. 이 집은 이천이십일 년도에 준공한 집인데 주말 주택으로만 사용해서 아주 집이 새 집과 같습니다. 이 집은 지하수를 사용하고 있고 난방은 기름보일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. 이곳은 아주 조용한 마을로서 공기 좋고 물 맑은 곳입니다. 이런 곳에서 전원생활을 원하시는 분에게 추천드립니다.